안녕하세요. 아, 홍산마을입니다. 오늘이 벌써 이제 빼빼로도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아, 여기 중부지방인데요. 아, 날씨가 무지하게 추워졌어요. 어, 오늘 아침에 아, 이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바람도 많이 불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체감 온도는 아, 영하의 날씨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어, 부직포를 씌우고 있거든요. 아, 요즘 부직포 씌우는 시기에 대해서 많이 여쭙더라고요. 아, 부직포는 어, 이렇게 이제 예, 영하로 떨어질 때쯤 돼에 어, 아, 덮어주시면 돼요. 어, 물론 어, 좀 일찍 덮어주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상관없어요. 일단 이제 영하나 영상으로 왔다 갔다 할 시기에 그때 이제 덮어주면 어, 마늘 성장하는데 어, 물론 이제 겨울이면은 성장은 안 해요. 그래도 이제 냉해나 동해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음, 요때쯤 덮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오늘도 이제 제 몸이 불편하다 보니까 동생들이 와가지고 도와주고 있는데요. 어, 이 부직포 두께는 어, 얇은 것도 있고 두꺼운 것도 있고 이제 많은데, 그 중에서도 모짜리형 비닐로 약간 좀 두툼한 게 좋습니다. 어, 얇은 거는 날씨가 한 십 도 이상, 영하 십 도 이상 떨어질 때는 어, 동해를 입어가지고 마늘이 얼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두툼한 거, 모짜리형 비닐을 사용하는 것이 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 이제 가격 차이는 있는데 어, 그거를 떠나서라도 약간 조금 어, 좀 두툼한 거를 덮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왕 덮을 건 뭐 두툼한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아, 그리고 아, 지금 이제 부직포 덮을 때도 보면은 밭에나 이 또랑에 이렇게 이제 풀이 안 난 게 제초제 효과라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아, 이와 같이 제초제를 뿌려 놓으면 풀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늘밭 전용 제초제를 뿌려 주시면 이렇게 풀로부터 이렇게 좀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한 두 번 정도 뿌려주면 돼요. 마늘 심을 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내년에 부직포 벗기고 나서 마늘이 한참 활성기 접어들었을 때, 아, 그때 주시면은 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또 부직포를 덮을 때 어, 주의하셔야 될 게, 겨울에는, 겨울이나 봄에는 바람이 상당히 강하게 불어요. 그래서 부직포를 좀 흙으로 덮거나 아니면 요렇게 이제 저희처럼 핀으로 꽂아서 할 때에는 촘촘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 이 부직포를 덮고 나서 이 고랑에 제초 매트를 덮어서 그걸로 또 고정해 주면, 어, 이중적인 효과가 있어서, 어, 바람에 날아가는, 예, 그런 피해는 좀 안 입을 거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저희 밭 마늘 상태를 보면은요, 지금, 어, 이 정도 났어요. 이렇게 상당히 많이 났는데, 음, 크기도 상당히 크죠. 보면 이파리가, 아, 다섯 개, 여섯 개, 다섯 개 이 정도 난 것도 있고요. 많이 난 것은 어, 여섯 개 나고 그랬네요. 좀 안 난 거는, 어, 네 개 정도 이렇게 나고 그랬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다 이제 보면 그런데, 어, 요쪽에가 이게, 어, 종구를 심었던 데입니다. 큰 종구, 대추알 종구인데요. 이 자라나는 게 상당히 그 강하게 이렇게 자라나고 있죠. 음, 그 다음에 요쪽에는 조금 작은 종구를 심었는데요. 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이제 수세가 이렇게 강하게 성장하고 있죠. 이와 같이 종구를 심을 때에는 수세가 상당히 강합니다. 어, 그래서 지난번에 종구도 조그만 거라도 버리지 말라 그런 게 이렇게 다 심으면 이렇게 튼실하게 나오기 때문에, 예, 버리지 말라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부직포를 덮어주기 전에 뿌리 발근제나, 어, 모두싹 같은 거, 요런 거를 덮어주면 더 좋습니다. 춥지? 안 추워? 아, 지금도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어 가지고요. 어, 귀가 시려울 정도 손이 시렵습니다. 지금 많이 추워요. 어, 그리고 이제 부직포는 통상적으로 한번 사면은 한 삼 년에서 잘 쓰시면 한 오 년 정도까지 써요. 그래서, 어, 비닐을 덮거나 이제 부직포를 덮거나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비닐은 대체적으로 일 년 덮고 나서 이제 못 쓰지만, 이렇게 부직포는 보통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쓰기 때문에 약간 비싸더라도 부직포를 쓰는 게 더 나아요. 저희가 요게, 음, 요 부직포는 지금, 어, 이 년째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상태가 양호하고 좋아요. 그리고 부직포를 갈게 되는 것은 이제, 아, 찢어져서도 갈지만 이게 흙이 많이 묻거나 그러면은 비투과율이 저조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직포를 갈아주는 거기 때문에, 갈아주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보통 뭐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부직포를 덮으면서 영상을, 어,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이와 같이 날씨가 추우면은 여러분들도 지금 부직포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